오늘은 충북 수안보면에 위치한 신원 경로당을 찾아왔습니다. 신원 경로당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충북 경로당광역지원센터에서 모범 경로당으로 선정되었는데요. 먼저는 충주시 오백오십칠 개 경로당을 위해 애쓰시고 아낌없는 지원을 해주시는 대한노인회 충주시 지회 이상희 지회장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회장님, 여기 신원 경로당, 경로당이 정말 잘 운영되고 있는 것 같아요.
신원 경로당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 수안보 지역에 있습니다. 아주 회장님을 비롯해서 전 회원들이 한 마음으로다가 같이 이렇게 잘 지내주시고 특히나 각종 프로그램을 잘 운영해줘서 대단히 아주 고맙다고 생각을 합니다. 분들이 이렇게 수시로 경로당에 모여서 노년을 재미있고 즐겁고 화목하게 보내주셔서 대단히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신원 경로당 화이팅!
화이팅!
즐거운 분위기 속에 경로당 회원분들의 손놀림이 분주해 보이는데요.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시는지 직접 회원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이거 목도리 뜨고 있어요.
아, 목도리는 왜 뜨시는 거예요?
아, 이거 동네 화합을 위해서 시작을 했어요.
방에
목도리 떠, 떠, 뜨다 보니까 더 잘 떠져가지고 작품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서안 보면 어, 독거노인들 기부를 했어요. 독거노인들 하나씩 나눠드렸어요.
어, 정말 좋은 일 하시네요. 마음이 따뜻해지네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우리 동네는 이렇게 혼자 사시는 할머니들이 좀 많으세요. 사시는 독거 할머니들, 할아버지들 모자랑 이제 목도리랑 많이 이렇게 도와드리니까 예, 엄청 흐뭇해요.
보람 느끼시겠어요, 정말.
그럴 때. 할 수 있는 게 있구나 해서 보람도 되고 뿌듯하기도 하고 그래요.
어, 너무 좋은 일 하시네요. <laughs> 그러니까 무료하게 시간 안 보내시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laughs> 네네네. 그게 제일 좋은 거. 경로 회장님하고 이장님들 부부 덕분에 이렇게 우리가 다 이런 걸 배워가지고 할 수 있어요. 그게 감사하죠.
감사.
예.
네, 그래서 신원 경로당이 빛이 나는 것 같아요.
네네. <laughs>
네.
경로당 회원분들이 기부할 모자와 목도리를 꼼꼼하게 살피는 모습이었는데요. 좋은 물품으로 봉사하고자 하는 정성 어린 마음이 느껴집니다.
작년에 시작했을 때보다 올해는 훨씬 좋아졌어요. 좀 작품들이 더.
회원분들이 한참 목도리를 뜨고 계시는 와중에 경로부장님께서 갑자기 노동요를 부르셨는데요. 경로부장님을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흥을 돋우는 능력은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그림이 많이 보이는데 이거 누가 그리신 거예요?
예, 경로당 회원분들이 연세가 많으신데 칠십, 팔십 된 그런 할머니들이 여가를 이용해서 틈틈이 이렇게 그리신 것입니다.
에 대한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까 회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나이 드신 분들이 이제 여가를 위, 사용해가지고 그림을 그리셨는데 그림 자체는 정말 힘들게 하셨어요. 근데 다 그리고 나니까 성취감도 느끼시고 보는 저도 좋아하고 그랬습니다.
예, 보여요.
이거는 보석 공예라고 비즈를 사용해서 만드는데 이걸 하나하나 다 붙이셨어요.
네. 이게 힘드실 것 같은데요.
어, 저거 힘들었죠.
그죠?
네.
아, 이거 힘들, 이거 쉽지 않은 것 같은데.
남편, 이, 이거 하신 남편분이 어, 옛날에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했으면 아마 지금 고시에 합격을 하지 않았을까 <laughs> 그럴 정도로 열심히 하셨어요.
<laughs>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이것도 회원님들이 그리신 건가요?
네. 지금 저기, 저기 계신 분도 칠십, 팔십이 넘으신 분이 그리신 것도 있고요. 정말 열심히들 하셨어요.
이거는 어르신들이 그리셨다고 보기에는 정말 믿기지 않으실 것 같아요.
예, 예, 정말 힘들었어요.
네.
밤 열두 시까지도 하시고.
오, 아, 대단하시네요. 네. 하나씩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이 그림은 그림 사업의 일환으로 주민 이제 노인 회원들이 이렇게 스스로 이렇게 그리셨고, 이 도자기는 저 인근 마을에 도자기를 만드는 그런 강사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그 강사분한테 출장을 다니면서 출장 교육을 다니면서 이렇게 주민들이 저 노인 회원들이 이렇게 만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도자기에 대해서 좀 소개 좀 시켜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도자기는 뭐 잘 만든 건 아니지만 저희로서는 이걸 만들면서 그 동심으로 돌아갔다 그럴까? 정말 열정적으로 만들었어요. 근데 의욕이 넘치다 보니까 좀 폭소, 어, 큰 웃음을 주기도 했는데 특히 이장님께서 참여를 해주셔서 정말 즐겁게 잘 만들었습니다.
음,
근데 종류가 좀 다르고 유약도 좀 다르고 그러면서 이렇게 만드는 그 과정이 완전히 어릴 때 그 동심으로 돌아간 마음으로 흙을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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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도 똑같은 게 그냥 모양만 변, 다르게 이렇게 만드신 건가?
각자 만드신 거니까 모양이 다 달릴 수밖에요.
네.
그 물레에다 놓고 돌려가면서 손으로 이제 다 각자 만든 겁니다.
음, 네. 아, 아.
근데 아까 말씀하셨을 때 그 남자 어르신들도 이제 요리를 하셨잖아요.
네. 예, 예.
근데 쉽지 않잖아요. 그 나이 드신 분들이 또 이렇게 모여가지고.
못하기 때문에 즐거웠어요. 그 사진을 보면서요. 그래서 왜 이렇게 누르면은 불 반짝반짝하는 산타 할아버지 빨간 머리띠를 사왔는데 그거를 남자분들이 하나씩 쓰고 사진 찍은 게 있어요.
어. 네네네네. 예. 음, 음, 네.
그래서 그런 것도 다시 못 올 추억이잖아요.
그렇죠. 기념이죠. 그런 것도.
예, 예.
네.
경로당 회원 여러분들이 열심히 노력하고 최선을 다해서 취미 활동을 통해 가지고 어, 친목을 다지고 화기애애한 가운데 에, 경로당 운영의 활동에 이렇게 임해왔습니다. 간에 친목을 다지는 그런 아름다운 경로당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신원 경로당을 돌아보니 회원 서로 간의 애정과 더불어 지역사회를 위하는 마음이 크다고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 회장님의 바람처럼 항상 즐겁고 행복한 경로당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충주 수안보면에 위치한 신원 경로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